푸틴은 우랄에 위치한 비밀 권벙커에서 올리가르히 즉 러시아 최고위급 관료들을 긴급 소집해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푸틴은 크게 분노하며 1에서 4일 안에 전쟁이 끝날 것이라 예상했으나 우크라이나 젤렌스키의 결사항전에 크게 당혹해한 것입니다. 당초 키예프 접수를 예상했으나 러시아군 지휘체계도 작동하지 않는 등 이상한 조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날 회의에서 전술 계획이 없어 러시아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모두 소진히 버려 러시아 당국은 램프 및 저한 상황입니다. 현재 러시아는 전쟁 비용으로 하루에 200억 달러가 소모되고 있고 미사일은 3에서 4일가량 사용할 분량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황이어서 아껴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러시아에서 현재 가동 중인 툴라 공장 로텐베르크 공장은 무기 생산 주문을 모두 소화할 수 없는 상황이고 러시아 보병이 소총과 총알로 싸우는 것이 거의 유일한 전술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분명한 것은 러시아의 국내 총생산 규모는 대한민국 남한보다 못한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전국적인 인터넷 통신망도 제대로 깔려있지 못할 뿐 아니라 그나마 있는 군 통신지휘망이 국제 해커 집단인 어나니머스에 의해 해킹이 되면서 사실상 러시아군 지휘 통제 시스템이 마비되고 있습니다. 이에 푸틴은 러시아의 체제 자체에 대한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우크라이나 사태를 계기로 러시아가 우리가 알고 있던 나라와 크게 달라질 것이고 한반도의 지정학 특히 대중국 압박 전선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될 수 있을 것이란 충격적 분석이 나옵니다. 첫 번째 결사 항전하는 우크라이나. 많은 서구권 매체들은 우크라이나가 공습 하루 만에 모든 정부 수반이 마치 아프가니스탄 대통령과 같이 도망망을 갈 것이라고 흉을 봤습니다. 코미디언 출신 볼로드미르 젤렌스키 제6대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수도 키예프에서 결사항전을 하며 불안이나 군과 키예프 시민들을 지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는 트위터에 가짜뉴스에 속지 말라며 자신은 죽을 때까지 결사항전을 하며 우크라이나를 수호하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수도 키예프에 머물면서 미국 측이 제안한 대피 비행편을 거절하면서 그의 결사항전 의지에 세계적인 지지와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러시아는 당혹해하고 있습니다. 당초 우크라이나 대통령을 비롯한 내각이 우크라이나를 탈출할 것을 예상했기 때문이며 많은 우크라이나 시민들이 총을 버리고 투항할 것으로 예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 곳곳에서는 민병들이 총을 들고 일어나 러시아군과 대항하고 있는 상황이며라는 시민들이 가족과 자신들이 지내온 땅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마치 한국인들의 결사항전이지에 병과 흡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인데요. 이에 러시아 측은 크게 당혹해하고 있습니다. 하루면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가 점령당할 것이라고 관측했으나 시간이 더 오래 걸릴 것 같기 때문입니다. 러시아 측의 사상자 숫자도 매우 큰 상황입니다. 러시아 측에서는 우크라이나인 200명이 러시아군에 의해 전사했다고 밝혔고 우크라이나 측에서는 러시아군 1,800여 명이 전사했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 측에 어마어마한 희생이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두 번째, EU 회원국과 개개인이 지원 EU 회원국, 나토 회원국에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최첨단 무기 지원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크라이나에게 큰 도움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뿐 아니라 유럽 전역에서 개개인으로 은밀하게 우크라이나를 도우러 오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 아프가니스탄, 이라크에서의 경험이 있는 이후 유럽권에 거주하고 있던 전역 군인들이 속속 우크라이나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는 베테랑 특수군인들이나 저격수 등이 있을 것으로 관측되어지는 가운데 우크라이나 특히 키예프의 함락이 쉽지만은 않을 것이란 관측이 나옵니다. 현재 네덜란드, 영국, 스위스, 프랑스, 이태리 등지에는 몸이 근질근질한 베테랑 군인들이 많은 상황입니다. 이들이 만약 우크라이나 내로 진입하고 산발적인 게릴라전을 펼치게 될 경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완전 점령하는 일은 매우 어려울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점은 러시아를 두고 중국을 제외한 모든 국가가 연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 세계 많은 민간 해커 집단인 어나니머스는 러시아 정부기관, 러시아 국방부의 통신망을 마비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 거세게 번지고 있는 러시아 민주화 시위. 러시아가 가장 우려하는 사태가 빚어지고 있습니다. 키우고 있는 러시아인들이 우크라이나의 침공을 규탄하는 평화 시위가 러시아 전역에서 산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인과 러시아인은 엄연히 다른 민족이 다른 언어를 사용하지만 같은 민족 계통의 슬라브 계통의 민족으로서 러시아와 우리 우크라이나인들 간에는 갈등도 있지만 시민들 간에는 어느 정도 유대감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러시아 국민들 역시 1991년 소련 붕괴 이후 개혁개방을 맛보면서 거의 서구권 국가들의 시민들과 다를 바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민주주의를 알고 있고 또 넷플릭스, 유튜브 등의 서구적 미디어를 통해 서구권의 모든 문화를 즐기고 있습니다. 중국 인민들과는 완전 다른 상황인데요. 때문에 러시아인들은 다시 구소련 시절 인터넷과 모든 서방의 자본이 차단된 상황을 매우 우려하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북한의 상황으로 돌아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많은 러시아 반전 시위대들이 러시아의 거리를 메우고 있습니다. 많은 민주주의 국가들은 소비에트 체제에서 벗어난 러시아에 대해서 사형제도가 없다는 점을 들어 아직 민주주의의 신뢰학 같은 희망이 남아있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최소한 중국, 북한과 같은 인권 박해 국가가 아니라는 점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이 특이한 러시아만의 사형제도 및 실시제도에 대해서 러시아의 여전히 민주주의를 요구하는 시위대 혹은 우크라이나의 반정부 시위를 규탄하는 시위대가 거리를 메울 수 있게 하는 마지막 당은 민주주의의 생명줄로 평가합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 키예프에 러시아가 진군하고 들어선 날 푸틴이 꼭두각시 정치인으로 알려진 드미트리 메드베데프 전 러시아 대통령은 러시아에서 사형제도의 부활이 이뤄지기 딱 좋은 시점이라고 언급을 하면서 러시아가 사실상 옛소련 체제로 전락하게 될 수 있다는 공포가 나오는 상황입니다. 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제2위 러시아 혁명 민주주의 혁명밖에는 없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는 막강한 천연자원을 바탕으로 사상 최대 규모의 외환 보유고를 확보해둔 상황이지만 러시아의 민생경제는 사실상 초토화되다시피 한 것이 사실입니다. 심지어는 중국인보다 못 사는 나라가 바로 러시아 개개인의 삶입니다. 지난 2020년 중국의 1인당 국민소득이 10,500불을 돌파하면서 러시아의 만 대포를 뛰어넘은 것입니다. 이에 많은 러시아인들은 중국으로 취업을 하러 갈 정도입니다. 또 러시아는 천연가스를 독일 등 서유럽 지역에 파이프라인을 뚫어 막대한 외화를 벌어들이고 있으나 정작 러시아 지방도시들에서는 가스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 중앙정부에 대한 시민들의 반감이 매우 심한 상황입니다. 러시아 민중은 현재 잃을 게 없는 상황입니다. 의무신경제도로 인해 많은 청년들이 군대에 가 있으나 만약 그 가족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와 러시아의 민주화를 요구할 경우 마치 볼셰비키 혁명 때의 상황처럼 푸틴 체제, 위 독재 러시아 체제는 종식을 맞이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네 번째 분열이 우려되는 러시아. 현재 러시아 내에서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한 반푸틴 정서가 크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과거 스웨덴의 영토이자 표트르 대제가 러시아의 서방 수도로 건설한 명도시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는 이례적으로 수만 명의 러시아 시민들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반대하는 시위를 벌여 충격을 줬습니다. 총 29만여 명의 반전 청원의 사인이 이뤄지고 있고 사회 상류층뿐 아니라 러시아 주요 과학자 250여 명도 반전 탄원을 제출했습니다. 러시아의 소셜미디어 등에는 우크라이나 침공에 항의하는 러시아 국민들의 목소리가 점점 거세지고 있습니다. 일부 군대에서는 푸틴이 하다 라는 명령체계가 작동이 안 되고 있다는 내부 소식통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사실상 러시아 집권당, 군부 집권 여당, 러시아 전반적인 여론이 반푸틴 정서, 반전 정서가 생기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러시아는 4개의 지역에 서로 다른 지역 정서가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모스크바를 중심으로 한 수도권 그리고 상트페테르부르크를 중심으로 한 탈퇴 권유 그리고 살기 좋은 기후의 소치올림픽을 개최한 바 있는 흑해 연안으로 구분됩니다. 그런데 지난 2011년 러시아 총선거에서 러시아가 양분되는 모양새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우랄 산맥을 기준으로 동쪽과 서쪽 지역에 서로 다른 정치 구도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랄 산맥을 기준으로 한반도와 가까운 동쪽 지방에는 반푸틴 정서가 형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극동러시아 지방은 그동안 에너지 공급망에서 차별을 받아왔을 뿐 아니라 개발에서도 소외가 중국 자본이 해당 지역을 잠식해가는 추세였습니다. 러시아 모스크바보다 북경이나 한국 서울이 더 가까울 정도로 이 지역은 러시아 중앙정계가 뿌리내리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난 2020년에는 극동러시아의 가장 큰 대도시인 하바로프스크에서 대규모 반정부 시위가 일어나면서 러시아는 사실상 분열의 우려에 직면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러시아가 동과 서로 나뉘어지게 된다면 한국과 가까운 동쪽 지역은 친미 성향 친 방송 성향이 강한 지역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칫 러시아의 해외 침공이 자국의 분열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옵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한반도 북부에 러시아라는 강력한 세력이 사라지고 과거 1920년 1922년 사이에 한반도 북부와 접하고 있던 나라인 셀레나 우크라이나가 다시 부활하게 될 수 있을 것이란 충격적 분석까지 나옵니다. 현재 북한의 붕괴 시 러시아, 중국, 미국, 유엔의 4개국 분할 통치 방안이 유력하게 검토되고 중국에 의해 제안된 바 있습니다. 거기에서 러시아가 빠지게 될 수 있고 러시아라는 강력한 세력과 한반도 사이에 완충지대가 형성될 수 있을 것이란 기대감이 나옵니다. 러시아는 92년 수교 이후 한국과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해오고 있으나 러시아는 일본에게 1900년대 초 한반도 분할을 제안한 나라이며 한국전쟁 직전 38도설에 직접적 책임이 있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가까이에 있으면 어느 정도 위협이 되는 나라라는 역사적 결론이 나오는 것인데요. 과연 우크라이나 사태가 평화롭게 해결될 수 있을까요? 국토전략 깊이 오늘은 이걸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촌노시와 너무 초월했는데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너무너무 불쌍해요. 푸틴 아저씨 제발 그만 멈춰주세요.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은 의견을 아래 댓글창에 달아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버튼도 같이 불러주시고요. 그럼 오늘 하루 행복하세요. 안녕.